그러면 예수님을 이겼던 신학교하고 예수님을 이겼던 교회들은 어떻게 될까요? 상당히 곤란해지겠죠. 그죠?
민맞춤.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이기는 교회가 될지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가 될지, 예수님을 이기는 신학교가 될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께 순복하는 신학이 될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데 오늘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아주 간단하게 전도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요즘 어떻게 전도합니까? 요즘 어떻게 전도하십니까?
그렇게 전해요.
그렇게 전합니까?
네.
여기 저보다 전도 많이 한 사람 없을 텐데. 저 하루에 한 2만 명쯤 전도합니다.
네.
근데 회개하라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보통 어떻게 하냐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라 하는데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요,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보다는 천국에 대해서 훨씬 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천국 복음을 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사실은 천국 복음이라는 단어를 잘 쓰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교회에서 설교 중에 천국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까? 잘 안 씁니다.
잘 안
대신 뭘 많이 쓰겠습니까?
복, 네.
구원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뭔가 천국에 자신이 없는 거라고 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예수님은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걸 얘기하십니다. 중요한 걸 말씀하시는데 천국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을 설명합니다. 제가 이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경우는 10명의 처녀입니다. 5명은 설기가 있고요. 5명은 설기가 없었습니다.
미련
근데 10명 다 처녀입니다. 처녀라는 건 뭐죠? 타락하지 않았다는 거죠. 세상과 타협하지 않은 순결한 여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등을 들고 있습니다. 설기 있는 처녀나 설기 없는 어리석은 처녀나 10명 다 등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기 있는 처녀는 따로 그릇에 기름을 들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어리석은 처녀는 기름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안 가지고 있었을까요?
떨어졌어요.
예?
기름이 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가지고, 제가 질문 1번 가지고 있었다.
네.
2번 안 가지고 있었다.
없어요.
예? 보통 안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가지고 있었어요.
있긴 있는데 간당간당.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은 불이 꺼져가고 있었다는 거죠.
간당간당. 네.
그럼 꺼져가고 있다는 거는 기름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기름이 있으니까 켰는데 그 기름이 모자라서 꺼져가고 있는 거죠.
쬐끔. 네. 네.
그런데 슬기 있는 처녀는 기름을 따로 더 엑스트라 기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꽉 차 있어.
그래서 꺼져갈 때 보충을 할 수 있었어요.
아멘.
보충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끝까지 불을 켤 수 있었어요. 근데 이 두 처녀는 마지막에 나누어졌습니다. 한 처녀는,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신랑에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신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불이 꺼져가던 사람은, 다섯 명의 처녀, 어리석은 처녀는 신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싶어 했지만은 기름 사고 돌아와 보니까 문 닫히고 신랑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여러분, 성경에 안다, 모른다라는 단어가 두 종류의 단어가 있습니다. 이 처녀를, 예를 들면 마리아를, <clears throat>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남자를 알지 못한다. 그러면 마리아가 바보입니까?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습니까? 아닙니다.
네.
압니다. 내 동생은 남자, 나는 여자, 우리 아버지는 남자, 우리 어머니는 여자 다 압니다. 근데 남자를 알지 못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남자를 경험해보지 못한다.
경험을 안 했어. 네.
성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안다라는 단어 중에 그냥 지적으로 안다는 단어가 있고 경험을 해서 몸으로 경험해서 안다는 뜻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이 슬기로운 처녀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도 압니다. 서로 알아요. 근데 어리석은 처녀는, 다시 질문, 이 어리석은 처녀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을까요? 모른다고 생각했을까요?
안다고.
안다고 생각했어요. 오늘날 이 우리 교회의 그 성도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할까요? 모른다고 생각할까요?
안다고 생각해요.
안다고 생각할 겁니다. 신학교가 우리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할까요? 모른다고 생각할까요?
안다고 생각하죠.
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문제는 예수님이 모른다고 대답한다는 거죠.
음. 몰라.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음. 주님.
이재명이 대통령인 걸 압니까?
알아요.
이재명 대통령을 됐다는 걸 모르는 분 있습니까? 다 알죠? 목사님 아세요? 근데 이재명 씨가 목사님 알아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죠. 내가 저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이 됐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가 내가 여기서 목회한다는 걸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아주 다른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의해서 알아져야 되는데 예수님과 나와 사이에 실제적인 어떤 경험이 없으면 예수님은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모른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나는 너를 경험한 적이 없어. 물론 예수님이 알죠. 뭐 목사님 이름 알고 뭐 교회 이름 알고 우리 모임 다 알지만은 나는 너를 경험한 적이 없어. 왜냐? 너는 그만큼 나에게 가까이 온 적이 없어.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아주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이제 이건상 목사님과 우리 공동체가 회개를 열심히 하는데 왜 회개가 중요하냐면요. 죄는 분명한 막이 되는 이 걸림돌이 되는, 알아가는 걸림돌이 되는 거죠. 예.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죄는 걸림돌이 돼요. 막힘을 만듭니다. 이 막힌 게 열려야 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죄를 용서받는 것과 죄를 해결하는 것은 굉장히 차원이 다릅니다. 교회가 오랫동안 이런 신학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를 용서는 하지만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 그렇게 대충 처리해 왔습니다. 근데 로마서에 이렇게 가르칩니다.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뭐 했다고요?
생명 성령의 법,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해방.
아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롭게 풀어냈다는 거예요.
아멘.
옛날에는 우리가 죄의 종이었어요.
아멘.
죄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예. 그런데 더 이상 죄에 매여 있지 않도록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멘.
히틀러 시절에 수용소에 많은 유대인들이 갇혀 있었어요. 그때는 정말 무시무시한 때죠. 그러다가 히틀러가 자살하고 독일이 패배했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순간 바뀌는 거죠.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용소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너무 분하니까 재판을 하기 전에 자기들을 괴롭히던 간수들을 전부 다 목에 달아요. 이 교수형에 다 처해서 매달아 놓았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꿈도 못 꾸던 거죠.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그냥 하늘에 별 뜨고 집도 그대로고 똑같은데 어디서 결정이 났습니까?
저 상층부에서 히틀러가 죽으면서 독일은 우리가 연합군에게 졌다 이렇게 한마디 하는 순간 온 세계가 다 뒤집어졌어요. 그게 뭐죠? 해방이죠.
아멘.
그래서 복음에는 십자가에는 죄에 대한 용서만 있는 게 아니라 죄에 대한 해방이 있어요.
아멘.
죄에서 자유케 되는 게 있는 거죠.
아멘.
그런데 우리가 죄에서 자유케 되는 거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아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 해방과 회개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회개가 어디를 향해 가냐면 해방을 향해 갑니다. 해방을 향해 가는데 이 해방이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 예수님과의 아주 긴밀한 관계라는 거죠.
아멘.
제가 한 가지만 더 이 본문에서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리석은 처녀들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불을 켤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도 불을 켰어요. 그 말은 뭐죠? 그 등대라고 하는 거는, 램프라고 하는 거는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 교회가 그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까지는 불을 켤 수 있었어요. 지금 <coughs> 교회가 어떻게 보면 지금은 좀 더 너무 좀 더 어려운 면도 있지만 아직은 교회가 세상의 불을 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때가 되면은 그 교회가 불을 더 이상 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주님.
여러분, 이 어리석은 처녀들을 말하는 교회는 성령 역사가 없는 교회가 아닙니다. 성령을 경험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서 그 당시까지는 불을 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는 순간이 되면 그 불이 꺼진다는 거죠. 이 비슷한 일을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코로나 시절에 교회가 예배를 못 드렸어요. 여러분, 코로나 시절 이전에 우리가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스스로 예배를 포기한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평양을 간 적이 있어요. 200명하고 같이 갔어요. 고려호텔에 있었는데요. 고려호텔 로비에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딱 선언하고 찬양을 시작했어요. 북한이요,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남북이 헤어진 지 오래되잖아요. 그죠? 남북한이 헤어지고 나서 북한에서 200명이 공개적으로 찬송을 부른 게 처음 일어난 거예요.
음.
우리를 감시하던 참사들이 뒤집어진 거예요.
음.
이 사람들 다 죽일 수도 없고 다 감옥에 넣을 수도 없고 자기들은 예배 드리겠다고 그러고 로비에서 찬양을 딱 부르기 시작하니까 정말 평양이 뒤집어졌어요.
음.
흔들렸어요. 와서 부탁을 하더라고요. 좋긴 좋고.
좋긴 좋은데 우리가 당신들 예배를 막을 수는 없겠는데 협상을 하자는 거죠.
음.
뭐냐? 로비에서 찬송 부르면 우리 다 모가지다.
음.
그러니까 저 구석에 식당이 있는데 식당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음.
식당으로. 그래서 이제 우리도 좀 양보를 해야 되니까 좀 구석에 있는 식당으로 다 들어가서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사회를 보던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자, 우리 지금부터 예배를 드리고 성찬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드리고 성찬식 했다는 이유로 우리가 북한에서 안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불법을 행했으니까 우리가 억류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때 우리 다 같이 순교합시다. 그러고는 선포를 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
예. 북한이 난리를 치고 우리를 굉장히 괴롭혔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다시 보내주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평양에 가서도 예배를 드렸는데 세상에 대한민국에서 예배를 못 드리는 날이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우리를 예배를 못 드리게 할 줄 생각도 못한 거죠. 예.
음.
김정일도 우리 예배를 안 막았는데 도대체 이 대한민국 우리의 정부가 우리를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게 하는 그런 시대를 경험했습니다.
음. 음.
근데 그때도 예배 드리는 교회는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어려움도 겪고 하죠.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불이 어떤 때는 꺼진다는 거죠. 예, 뭔가 약한 거죠.
음.
약한. 예. 여러분, 촛불은요, 바람 불면 꺼집니다. 근데 로켓을 보면요, 로켓이 보면 결국 뒤에서 불이 나오는 거예요. 로켓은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어떤 조건에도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연료가 다르기 때문에 기름의 종류가 다른 거죠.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어서 너희가 지금에는 먹히는, 지금은 어느 정도 불도 켜고 예배도 드리고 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의 성령의 감동과 기름 부으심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때가 되면은 지금 차원 갖고는 일어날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오더라.
아멘.
그런데 그때를 대비해서 그때 준비하면 안 된다. 지금 준비해야 된다.
아멘. 아멘.
근데 제가 진짜 마치는 마지막 질문을 하겠습니다. 가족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미쳤다, 아니면 광신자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네, 손 든 분 빼고 손 안 든 분들은 지금부터 정신을 <laughs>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저는요, 제가 가르친 사람들의 전부 공통점이 학생들은 교수들이 목사님 애들을 또라이로 만들었다고 욕을 합니다.
음.
목사님 우리 마누라를 미친년으로 만들었다.
음.
목사님이 내 아들을 미친놈으로 만들었다.
음.
얼마나 제가 원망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자 보세요. 자기가 지금 필요한 거를 하는 거는 정상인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자기가 필요한 걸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상 과잉되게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한번 마지막 따라요. 믿음은 따라하세요.
믿음은 믿음은 과잉된 것을 추구해야 된다.
믿음은 과잉된 것을 추구해요. 지나치게 추구해야 돼요. 그래야 생존할 수 있어요.
지나치게 추구해야 된다. 아멘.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지금 필요한 것만 들고 있는 사람은 마지막을 못 견뎌요. 지금도 쓸 뿐만 아니라 마지막까지 갈 수 있는 거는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네.
또라이야?
또라이예요.
우리 과학원 교수들이 저한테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원망하는 게 있어요. 목사님은 국가가 돈을 대서 교수들이 죽으라고 가르쳐놓으면 어느 날 휙 하고 예수님 따라간다고 한다는 거죠.
음.
실제로 어떤 부모가 저를 찾아왔어요. <laughs> 누군지도 모르고 만났는데 목사님 좀 만납시다 해서 만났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식당에서 만났는데 회전대로 아버지 어머니가 왔어요. 저를 딱 보더니 첫 마디가 목사님 내 아들을 돌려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음. 어머.
나 뭐 납치한 것도 아니고 유기한 것도 아닌데.
네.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지금 내 아들이 목사님 밑에서 성경을 배웠습니다.
음.
근데 내 아들이 어느 날 오더니
음.
어머니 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하더니 무릎을 딱 꿇고 이러더래요. 저를 탁 하더니 부모님 이제부터 저는 부모님이 기뻐하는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이러더래요. 근데 그 어머니가 나한테 그래요.
스님.
내 큰아들은 대학 1학년인데 칠수를 해서 대학 1학년이에요.
음.
공부를 좀 못했던가 봐요.
음. 음.
근데 이 아들은 지금 카이스트를 졸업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형은 대학 1학년이고 칠수를 해서 대학 1학년이고 동생은 카이스트 석사를 졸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음.
그 아들이 와서 나한테, 아니, 어머니한테 와서 어머니가 기뻐하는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난 예수님을 따르겠다.
아버지.
예수도 안 믿는 부모가 진짜 픽 돌아버렸거든요.
그렇죠.
생각을 해봤대요. 내 아들이 갑자기 왜 이럴까 했더니 요즘 내 아들이 김준성 목사라는 말을 많이 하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범인이다 해서 저를 찾아왔어요.
음.
아들을 내놔라는 거죠. 근데 데려가라 그랬어요.
음.
그러면서 부모님이 아들한테 딱 한 가지를 조건을 걸었어요. 네가 뭔 짓을 해도 되는데 앞으로 평생 김준성 목사를 만나지 마라. <laughs> 이렇게 했대요.
음.
근데 문제는 걔 결국 목사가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한 가지만 걸었어. 목사가 되지 마라 이렇게 걸었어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나만 안 만나게 하면 되는 줄 알고 김준성 목사를 만나지 마라 했는데 걔가 저를 만났습니까?
<laughs> 아이고, 주여.
예수님을 만났지.
음. 아멘.
그래서 결국 목사 돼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믿음은요 지나쳐요.
아멘.
남들이 볼 때 한번 따라하세요. 미친년 아니야?
미친년 아니야?
우리 한번 따라해보세요.
<laughs>
미친년 아니야? 이 얘기를 안 들으면은요 정신 차려야 돼. 우리 남자분들 따라하세요. 또라이 아니야?
또라이야.
반드시 그 얘기를 들어야죠.
아유.
그래야 우리가 정상을 가거든요.
아멘.
지나치게 준비되어 있어야 생명의 길을 갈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복음을 위해서 세상이 말하는 것 그 이상으로 지나친 길을 가는 그런 준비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